안녕하세요, 조이블 라인댄스입니다. 오늘 배우실 작품은 키스 앤 메이크업 48 카운트의 포월 작품이고요. 레벨은 하이 인프로입니다. 다섯 번째 월32 카운트가 끝난 후네 박자의 브릿지가 한번 있습니다. 작품 설명합니다. 섹션 1 오른발 크로스락 리커버. 다시, 오른발, 사이드라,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다시, 오른발, 투데드 하시는데, 이때 사선 반응으로 보시면 되고요 왼발, 크로스. 다시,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포드. 다시, 왼발, 포드. 2분의 1피벗 턴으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 n 섹션 2설명하겠습니다 왼발 워, 오른발 워. 다시 왼발 워 포드, 오른발 트리더 다시 왼발 포드. 패들턴으로 2분의 1턴 패들턴으로 하실 건데요. 오른발 사이드라. 리커버. 다시 올바른 사이드라 리커버, 사이드라 리커버, 사이드라 리커버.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때 힙 롤링 같이 하시면 좋습니다. 5 i v and 6, and s and e and. s e c i o n 2 카운트 설명합니다. 1 2 3 t 5 and 6 and and seven N and, and section 1, section 2, count your 1a, 2 and 3 and 4 five N 6, 7 and 섹션 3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3. 먼저 오른발 크로스 하시고, 홀드 하시고, 왼발 사이드, 오른발 사이드 포인. 홀드 하시고, 왼발 옆에 오른발 볼로 붙이신 다음에, 왼발 크로스. 다시 오른발 사이드. 4분의 1턴 왼쪽으로, 세일러 스텝. 방향 4분의 1 하시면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사이드 다시 왼발포드 섹션 3 카운트 설명합니다. 원, 두, N, 쓰리, 포, N, 파, 6 세븐, N, 에 섹션 원부터 섹션 3까지 카운트 연결합니다. 원, N, 두, N, 쓰리, N, 포. 5 and 6, 7 and 8. 1, 2, 3 and n 6, and 7 n d 8. And. 1, 2 a 3. 4 and 5. 6, 7 n d 8. s e i o 4 is a little bit of a l i e b a l i e i t o t of e t o o t t l e e a l i f of a f i t e a l i t i t a l i t e b e b a l i e i t o t e i t o t of e t o o a little e f of a a l i f i t e bit o e b e b a l i e i t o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에 터치하시면서 힙을 오른쪽으로 펌핑, 다시 제자리 펌핑, 다시 오른쪽으로 펌핑하실 때 오른발 스텝, 오른 스텝, 다시 왼발 똑 같은 방식으로 왼발 앞에 놓시면서 터치하시면서 엉덩이 힙 왼쪽으로 펌핑, 다시 제자리, 다시 왼쪽으로 펌핑하실 때 왼발 스텝 연결해 드리면 원, 앤, 투, 3위 앤 4. 오른발부터 포드 만보, 포드 만보, 포드 발포드, 리커버, 다시 백 왼발 백 놓으시면서 코스터 스텝입니다백투게더 크로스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4, 카운트 연결합니다. 1, and 2, 3, and 4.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Section one to section four까지 count 연결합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2 and 3 4 and 5 6, 7 n and 8 1 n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t 자 섹션 5인 설명하겠습니다. 자오른쪽 사이드에 보시면서힙 롤링 7번 들어가실 거예요. 1 n and t and t and 마일리치. 다시 왼발 사이드에 모시면서 패스트 스텝. 사이드. 뺑나 리컵. 커 오른발 사이드. 뺑나 리컵. 커 섹션 5카운트 연열. 1, 2, 3, 4, 5, 6, 7, 8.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사이드, 왼발 사이드 에보시고힘 롤링 3번. 하나, 둘, 셋, 하시고, 4박자에 다시 오른발 히치. 오른발 다시 사이드 에으시면서힘 롤링 크게 연결해서 3박자. 하시고, 나머지 박자, 마지막 박자에 클릭. 섹션 uh, 6 카운트 연결합니다 o u n t y n e and two and three and n Seven, ah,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Full count, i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원, 앤, 두, 앤, 쓰리, 앤, 포, 바, 십, 세븐, 에 브릿지는 브릿지가 한번 나오는데요. 어2 2시 방향에서 다섯 번째 월3두 카운트가 끝나면 한번 이는데요. 어 다섯 번째 월과 브릿지 연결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여기까지 끝나시면 오른발 사이드 보시고 크게 힘 돌리 1, 2, 3, 4. 마지막 네 박자 하시고 여섯 번째 월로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